이 시간에는 국화 잎 그리는 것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묵으로 그리는 공부를 먼저 하겠습니다. 국화꽃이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이렇게 줄기가 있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이파리들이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햇빛을 받기 위해서. 그런데 나를 보고 있는 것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국화 이파리들은 지금 현재 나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이제 꽃을 보니까 잎도 덜 자랐습니다. 그 다음 다 자랐죠. 그 다음 이쪽도 이렇게 길고 그 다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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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습니다. 이 꽃잎들은 지금 나를 보고 있다겠습니다. 손바닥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이 나를 보고 있다가 이렇게 햇빛을 보는 걸로 이렇게 방향을 바꿔 보겠습니다. 조금 넘어가면은 자, 저쪽에 자, 이 한 이파리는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한 이파리는 제일 가해 쪽 이파리가 저쪽으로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 이쪽에도 이쪽에 넘어가고 이쪽에 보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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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그 다음 더 넘어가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국화 잎이 다섯 갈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일 위에는 덜 자란 이파리고 두 번째부터는 다 자란 이파리인데 이파리가 화가를 보고 있습니다. 하늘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을 보게 조금 젖히면은 이파리 저쪽에 있는 것이 숨, 숨죠. 이렇게. 그다음 더 젖히면은 이쪽 이파리만 보입니다. 자, 이쪽 이파리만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에 잎맥이 그려졌다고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지요. 자, 이렇게 잎맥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또 이렇게 되겠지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자, 잎맥을 그린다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것을 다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이 이렇게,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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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조목이라고 하지요. 자, 옅은 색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옅은 색. 옅은 색을 만들면은 어떤 색, 어떤 모양이 되냐. 접시에 있는 색과, 자, 이렇게 됩니다. 이걸 끝에다 다시 먹을 살짝 묻혀갖고 끝만, 끝부분만 이렇게 비빕니다. 끝부분만. 그러면, 자, 농담이 이렇게 자세히 나타나죠. 이걸 가지고 이쪽에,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걸 선명하게 잘 나타나게 하려면은 흡수지를 이렇게 살짝 됩니다. 흡수지를 대지 않으면은 이 가에 이렇게 막 번집니다. 이쪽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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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 이파리들은 지금 나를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다시 조목을 해서 먹을 끝에서 살짝 묻혀서 따로 비빈다 했습니다. 이걸 그려보겠습니다. 이걸. 자, 이쪽에 하나, 둘, 셋, 이쪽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여기다 해보겠습니다. 나란하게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먼저 긴 것을 그 다음, 그 다음 방향이 다릅니다. 자, 이쪽에 살짝 이렇게 띄웁니다. 잎맥이 이렇게 있겠죠? 이것을 <clears throat> 잎자루라고 합니다. 어려운 말로 엽병이라고 합니다. 이쪽을 그려보겠습니다. 이쪽은 자, 이게 먼저 길고 그 다음 짧고 짧고 여기다 이렇게 띄웁니다. 이렇게 여기 잎자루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 둘, 셋 이러면 되겠죠? 이쪽도 이, 여기서부터 그려도 됩니다. 둘, 셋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여기는 잎맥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주의할 점입니다. 자, 잎맥이, 자, 이렇게 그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려야 됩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겠죠? 자, 수필 부분에 이렇게 힘을 줬습니다. 수필 부분에. 자, 이쪽을 보면은 잎맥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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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쪽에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쪽에다 그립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 안 됩니다. 설령 이파리 잎맥이 이렇게 생겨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려야 됩니다. 자, 잎맥이 어긋나게 그려야 된다 이겁니다. 여기를 보면 이거 잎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 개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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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두 개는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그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반대편에 있는 것을 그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다 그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걸 그려보겠습니다. 이거는 하나, 둘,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섞어지겠죠? 자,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거 두 개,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이걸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